점점. 연성아. 야, 윤성. 잤다.
이겼잖아.
오미야칸 저거. 좀 있으면 다크닉스 아들 등급을 따라잡겠다. 빠수. 솔직히 크리스탄 방어 다 진짜 싸움꾼 레벨 오미야칸 은근 빵빵함. 야, 말라 빠졌는데 꼬리가 몸보다 여기보다 더
미치. 근데 이게 약간 두꺼워진 게 이거 가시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 겁나 말랐는데 꼬리가.
응?
방송 찍고 있었어?
응.
후덜덜.
방송을 녹화한 대로 신고될 거야.
동아리 찍고 있었는지 몰랐잖아.
근데 봐봐. 무책임한 신정들. 얘도 무책임해.
왜?
봐봐, 안 도와준댔잖아. 봐봐. 뒤에도 무책임한 거 아니야?
응.
카라멜 마키아토.
뭘? 진짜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해?
이연속 크리듬 레인보우. 안녕아, 지금 내가 이점수거든. 근데 운별 내려면 5천이야. 핵만 해야 돼. 1000판 이상 안 돼.
수준.
아, 넌 이제 딱 연성아. 나 죽음.
이 새끼 또 만나냐? 낭만적인 하루? 그래도 다크닉스
다 랭커에다 다크닉스 각성이 죽는 거는 억울하지 않지만
영광이지. 랭커에다가 다크닉스 각성한테 죽으니까.
그게 뭔 영광이야.
영광이지. 다크닉스 각성한테 네가 언제 죽어보겠냐. 아 맞다, 아까 죽어봤지? 죄송하지만 구독자 방송 폭력 지리죠.
만화 따지면 내가 파워되고 넌 추야. 알았지?
알아.
너 어둠 속성만. 몰라. 아니면 말아서.
콜? 아우 겁나 아파요. 원더한테 찌발리고 있는 오미야.
진짜 방송에
오, 크리 방어 보소, 크리. 나 지금 7개 남았고, 이거 뭐, 크리, 와. 와, 인생 역전.
인생 역전.
오, 사면타. 사면타. 혹시 물약 빨았는데 원더한테 발리는. 발라지진 않겠지. 미스, 미스. 아, 야, 2연속 있어, 상대. 오, 그게 크리.
게이트.
야, 이 인생 역전 뭐야. 야, 이놈 인생 역전 보라. 이놈 인생 역전 보소. 지고 있다가 이기는 거 어디 있어. 그것도 4연승. 영상 보고 있어, 친구들.
군번아웃. 등급바.
등급.
그냥 2단으로 해야지 뭐.
공격잼 지린다.
공격템 아, 이거 방송에서 님 못하고 님 못한다. 드빌 저벌할 것 같은데. 그렇게 센 애
야, 오미야콘 가지고 분버 못 이기심? 그것도 이딴 등급하면. 잘 가.
비스만 떴으면 이겨.
저기 분보한테 이건 오픈 아니겠지? 96이다. 96이라고.
귀엽지 않냐?
응.
이게 가장
근데 야, 가온이 이 폐 생긴 게 뭐 어때서?
지랄
꽥. 어? 고대 신용과 같으면 왜?
이거 그건 5개 남았어.
헬리콥터로 13시 300만 명이
후루룩 쾅쾅 전쟁.
하늘나름. 뭐 하늘나름. 방금
<laughs> 내가
메갈로돈 근데 발사하는 게 뭐임?
내가 은근 약한 애들한테 지금 센 애들한테 이기는 것 같다.
각성한테 졌잖아요. 세냐?
아니 그렇게 센 거들 말고.
아, 약간 센 것들, 니보다 약간 높은 것들. 하긴 그걸 원더나 오미야콘을 이겼지, 니가. 니보다 더 센 거. 랑키고 콜로만 도름? 야, 니 제목은 뭐냐?
드빌 콜로편.
콜?
근데 잠시 얘를 키워야 되겠어.
누굴? 아, 시청자분들이 지루해하지 않을까?
맞는 말이야.
솔직히 지루할 것 같지? 야, 설마 야 방송 중에 누가 키우냐? 하긴 30렙까지만 할 거니까. 지금 29렙이야. 안 보이시네. 좀만 기다리면 한 판 정도? 한 두 판 정도만 기다려.
끝났다. 또 플로우.
랄라랄라. 왜 그래?
야, 사투리야, 형. 아, 갤럭시. 연성아, 갤럭시. 오, 연성아, 갤럭시 공격 개웃기다. 봐봐, 돌아옴.
진짜 레알. 어떻게 돌아오냐? 갤럭시 스킬 쫙 돌아와.
거기서
봐봐, 봐봐. 여기. 야, 갤럭시 스킬 완전 웃기네.
갤럭시한테 처발리고 있어.
벨노드. 갤럭시한테 치발리고 있는 놈이야.
아, 물약 안 빨아서.
아하, 쟤도 안 빨았잖아. 어디서 지금 쥐라를
방송인데 욕하냐, 자. 양심.
쥐라잖아.
또 한 번 레벨 8 꺼꺼꺼. 어? 또 실패. 이번엔 뭘 빨까? 크리? 회피? 체력? 방어? 체력. 크리가 낫겠지?
뭐가? 크리가 났지.
크리 확률 증가.
알 수 없는.
우와!
얘 조회수.
야, 50만 나.
야야야. 니 왜 발톱이나 기타 같은 거 안 끼시? 크림 물약 덕분에 발톱 효과가.
내 얘는 5%지.
니는
지금 내 크리에 우리 둘 다 한 번도 안 뜸. 은은 성기. 아, 은성아. 나 쓸만한 발톱이 없다.
가장 좋은 게 뭐였지, 발톱이?
톱 전설의 발톱.
어둠이잖아.
아, 어둠의 수호자 발톱.
망했어, 망. 비켜보자. 내가 아직 안 쓴 11권.
아함.
제가 잠시 코드를 위주로 쓰겠습니다.
내가 불러줄까, 쇼?
쉣!
써줄까? 나 엄청 빠른데. 참고로 대문자로 써야 돼. A X H Y 4 4 E N I I O S 1 1 H I H U H I H I H U H라고 처음이 H 처음
잘못 쳤다.
H H I H U 안 보고 불렀다. 과연 어둠의 뭘 크게
근데 방송 모양 이거 코드 때문에 다 나갔다. 5분밖에 못 찍어.
코드 다 나갔다고?
코드 방송 물량.
한 번 쓰면 끝 아님? 어둠의 수호자 왜 안 낌?
강화하려고.
탈부착할 수 있잖아.
아, 근데 이거 잼밖에 강화 못하지.
대전, 대삭하게?
아, 맞다. 여기서 강화할 수는 있어. 오야, 블루 파티클 81개.
80 몇 개라고?
1개.
딱 82개 들어?
골드.
왜?
방어. 나 돈 몇 원이?
한 400만?
거지돼.
40만?
한 번 더 할 수 있어. 응? 어둠의 수호자? 뭐지? 왜 파란색이지 이게?
몰라. 그냥 해.
하던 거 먼저 해. 60.
골드가 없다니.
다시 콜로 고고고. 야, 14%. 오신 캔만. 7.0 같은데, 쟤.
뭐래. 제가 7.0이면 10.0이야. 아, 말이 그렇다는 거지.
이게 원래 뼈다귀는 뭔지. 야, 다 봤냐? 11번. 다른 것도 입력할 준비하시고요. 내가 국어를 했었나? 야! 랭크 만남.
그라치아 SS. 29렙인데 굉장히 세네. 역시 방어형이야. 피방형이네. 피방형.
피똥이요.
피통형 아니거든.
피똥!
피똥 <laughs> 겁나. 야, 얘 그래도 네가 50연승이어가지고 영광이야? 네가 50번째 주인공자다. 그것도 연승. 잘 가라.
야, 금이빨.
운이빨이잖아. 어? 노랑이네? <clears throat> 야야야야, 니거 끝까지 산다.
야, 근데 은성아. 흰이빨, 금이빨.
그거 말고. 야야, 이거 잔인하지 않냐?
19. 아, 스크롬 A 만남. 랭커는 아니라서 기쁘네. 으아. 으아. 야, 진짜 랭커 만난 기분이다. 랭커가 본캐를 만들어 본캐도 이길 쓸모있거든.
모임이 스크루. 너 이길 수 있잖아. 네가 방금 크리 떴어. 헐.
이들!
야야야, 2연속 크리. 야. 잠만.